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약속하셨어요. 오늘의 본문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한 분으로 영원히 존재하고 계세요. 이를 가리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으로 하나 되어 존재하시고 그 안에 진정한 행복이 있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셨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말씀.
그 이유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가지신 완전한 사랑과 행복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남자만 지으시지 않으시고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참된 행복을 영원히 누리도록 하신 것이에요. 그러나 사람은 사단의 미혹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벗어나 죄를 짓고 말았어요. 그리고 행복이 아닌 슬픔과 고통 속에 살아가고 결국엔 죽음과 형벌을 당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계획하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믿음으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들이 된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우리는 다시 삼위일체 하나님 사랑 안으로 들어가 참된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반드시 세워주시기로 계획하셨어요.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을 주셨어요. 행위 언약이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사랑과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은혜 언약이란 인간이 타락하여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인간을 회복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사랑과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하신 것이죠. 우리는 다음 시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들에 대해서 자세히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에게 어떻게 이 놀라운 구원을 베푸셨는지 알아가게 되기를 소원해요. 영원전부터 택함받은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행복이 풍성하기를 축복하면서 그럼 안녕!